점사를 보고 굿을 하고 귀신을 부를 수 있고 할 수 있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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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네.
오늘은 이 신내림에 대해서 한번 여쭤보려고 하거든요.
네. 네.
제가 너무 무당이 하고 싶어요.
예.
근데 무당을 너무 하고 싶어가지고 저 이제 신기가 없잖아요.
네. 네.
선생님한테 신내림을 받았어요. 이렇게 받으면 그냥 저도 그냥 무당처럼 이 뭐 점사를 보고 굿을 하고 귀신을 부를 수 있고 할 수 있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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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죠. 자, 그런 분들이 사회에 참 많이 많아요. 요즘은 이게 어느 날서부터 영업이고 성형이 돼갖고 돈을 벌기 위해서 무속인이 되는 경우가 뭐 왕왕 들어요. 지금 방금 우리 이사님 말씀을 주셨다시피 단 일도 신기가 없고 제작감이 아닌데 내림을 받아가서 고생해서 인생에 완전히 패가망신하는 경우가 대부분이 많죠. 자, 분명한 건 제자는요, 신령님이 정하십니다.
음, 음,
신령님이 제자라고 점 찍어 놓으면은 그 사람이 오십이 되든 육십이 되든 이십이 되든 제자 길을 가셔야 돼요.
음,
절대 제자감은 죽이진 않아요. 꺾어놓죠. 뭐든지 다 일부 종사도 못해, 자식하고 생이별 뭐든지 금전도 들어왔다가 더 이상 나가게 하고, 진짜 그야말로 막바지 갖고 신령님 잘못했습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하고 무릎 꿇을 때까지 자꾸 보고 느끼고 해서 이제는 결국에는 제자는 제자 길을 갈 수밖에 없게끔 만드는데, 자, 영 점 일도 신기가 없는 사람이 제자를 간다. 자, 내림은 받을 수가 있겠죠. 자, 신내림은 해주는데 중요한 건 그 애동 제자한테는 갈 신이 없어요.
음,
받아줄 신이 없어요. 왜? 제자감이 아니기 때문에.
음,
신령님이 제자감한테 갔을 땐 편해. 그러나 제자가 아닌데 들어가라고 하면은 내가 원하지 않는 사고에 들어가 살려면 편하겠어요? 아니죠.
음,
신령님도 똑같습니다. 내가 신령님이 점 찍어 놓은 제자는 무조건 제자 길을 가야 되지만, 단 이사님 말씀대로 영 점 일도 신기가 없는 사람한테 가면은 그거는 신령이 아니고 빙의가 되는 거예요. 자, 진짜 무속인들은 어디 나가서 낙마를 잘 안 해요.
어,
점사 안 봐줍니다. 점사는 반드시 법당에서 봐야 맞는 거고요. 예를 들어서 신기 없는 사람이 점사를 본다, 내림을 받았다. 그 사람은 조만간 법당의 문을 닫습니다. 왜요? 영검이 없어요. 신령님이 존재하고 계셔야 영검으로 봐줄 텐데 영검이 없고 곧 어떻게 합니까? 자기가 제자가 아닌데 아무나 뭐 무당하고 할 것 같으면 누구나 다 하죠. 이 길은 기피하는 중에 한 사람 한 곳이라고 하지만서도 그래도 제자의 길을 가서 나쁘진 않아요.
음, 음.
편견을 갖고 있어서 그런 무속인에 대한 안 좋은 인식이 있어서 뿐이지, 하지만 신기 없는 사람은 내림 받지 마십시오.
본인이 무당 팔자인지 아닌지 알 수 있는 방법도 있나요?
네. 그렇, 아니요. 제자는, 제자는 항상 본인이 먼저 느껴요. 우리가 왜 죽을 때 되면 본인이 먼저 느낀다 그러죠. 그와 마찬가지예요. 제자는 반드시 본인이 제자감이라는 걸 먼저 느껴요. 그런데 간혹 가다가 헛갈리시는 분이 계세요. 빙의가 들어오는데도 자기가 제자인 줄 알고 나 점사 잘 본다, 내가 하는 말이 다 맞아, 야 내가 저 사람 어떻게 다 맞췄어. 아니요, 착각하지 마세요. 진짜 신령님하고 빙의가 든 거는 자꾸 그런 행위를, 우리 무속인의 행위를 따라하는 사람은 허구신이 가장 좋아하는 몸짓이라 그런 사람들의 빙의가 잘 됩니다. 그네들은 절대 무속인이 아니에요. 무당 아닙니다.
음.
착각하지 마시고요. 진짜 무속인들은 진짜 제자감은 본인이 제일 먼저 느껴요. 내가 제자감인지 아닌지를.
음.
그런 분만, 내가 진짜 진실로 내가 제자라고 느끼는 분만 내림 받으시고, 법당을 갔는데 어떤 선생님들이 너는 제자감이야. 어? 너는 제자감에 내림 받아야 돼. 그 말, 물론 그 보시는 선생님마다 연금은 다 틀리시겠지만 본인이 판단을 하십시오. 내가 제자감인지 아닌지.
그거는 이제 본인이 더 잘 안다는 거잖아요?
아, 그럼요. 제자감은요, 벌써 느낌이 옵니다. 그럼요.
음.
신기 없는 사람 내림 잘못 받으면요, 진짜 제 주변에도 그런 분들 많이 보는데 결국 신엄마 신아버지가 이별하고, 왜 감이 아니니까 도와줄 수가 없는 거예요. 첫 번째는 신령님이 존재하지 않으십니다. 그걸 하셔야 돼요. 제자는 신령님이 제자지 인간의 제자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아닌 사람은 절대 어떤 일이 있다 하더라도 내림받지 마십시오. 그거는 내, 내 인생의 가장 실수입니다. 네, 제가 그때도 영상에 얘기했지만 진짜 제자 가짜 제자 있는데, 내가 감이 아닌데도 내림을 잘못 받았다고 해서 고생하시는 분들은 진짜 제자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누가 뭐라 한다 하더라도 본인은 본인이 가장 잘하실 거예요. 내가 진짜로 제자라 하시면 늦게라도 가셔야 되니까 늦게 가지 마시고, 감이면 일찍 가시고, 제자감이 아니면 절대 내림받지 마시기를 거듭 거듭 부탁하고 당부드리겠습니다. 수고하세요.
네, 감사합니다.